신나서 하는 것도 킹받네. 그게 브레이크야.
이거?
어.
이게 엑셀이야?
어.
그래서.
지랄났구만 진짜.
<laughs> 나 진짜 아무것도 못해.
너 지금 운전을 되게 오랜만에 하잖아?
10년 만에.
그지?
<laughs> 그래서.
그리고 브레이크 밟아봐 지금. 브레이크 밟는 느낌을 확실히 알아야 돼. 이걸 돌릴 때는 무조건 브레이크를 밟는 거야.
응. 응.
어? 이거 이 기아잖아? 브레이크를 밟아야 돌아가는 거야. 근데 이제 멈출 때는 가운데 버튼을 밟아봐. 그리고 돌려봐. 후진은.
응.
아니지. 그러니까 제대로 돌려봐야지. 그치? 그게 이제 후진이 된 거고.
응.
그럼 이제 드라이브 앞으로 가려면
둘. 놓고, 엑셀.
그러면 이제 밟으면 가는 건데.
<laughs>
자, 이제 앞으로 가보자. 아니지.
야, 어떻게 가지?
아, 개 무섭네 진짜.
안전벨트 했니?
아,
나 신호등 봐줘야 돼?
그걸 내가 왜 봐주냐? <laughs> 이씨 진짜. 엑셀 밟지 마 지금.
왜?
<laughs>
<laughs> 70도로래.
너는 지금 적정 속도 같으니까 적정 속도로 가 그냥. 요 거울도 봐줘야 되는 거야. 뒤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.
야, 운전 못하겠다.
시속 70km 고정형 이동
왜 이렇게 오른쪽으로 붙어가 또? <laughs> 왜 이래 오른쪽으로 붙어가? <laughs> 어? 가운데로 가야지. 아. 핸들을 그렇게 막 쓸데없이 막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! <laughs> 지금 뒤에 차가 안 오잖아? 자, 왼쪽 깜빡이를 켜면서 차선을 바꿔주세요.
네.
왼쪽으로 봤어 너?
어, 봤어.
안 본 거 같은데? 자, 그리고 여기서도 왼쪽 깜빡이를 아예 내리고 저쪽으로 들어가.
약 300m 앞
여기? 서? 아니, 비보험이가.
여기서 서야지. 일단 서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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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
<laughs> 미안해.
으아!
아니, 나 가도 되는 거 아니야?
가도 돼.
비보험이라? 아, 이거 빨간 잖아.
야, 이제 꺼졌어. 가지마. 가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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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들지 마! 그거 지금 운전하는데 그 기아를 왜 바꿔? 그걸 지금 멈춘 게 아닌데.
왜?
너 이쪽에 다시 들어가. 너 이쪽에 잠깐.
저 사람도 너 겁나서 피해가잖아. 저 멀리. <laughs> 야, 자, 다시 가자.
아, 가자고?
어. 재밌지 마. 진지하라고. 나 지금 무섭다고. 아줌마 속도 맞춰가세요. 여기 50도로예요.
50도라고 표시 안 되는데요?
50이라고 생각해. 그냥 너는 그냥 아무데나 너는
아니, 저 앞에 50이라고 표시가 안 돼 있잖아.
50이라고 생각하고 가 그냥.
카트라이더 같아.
웃기지 마. 야, 카트라이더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자동차라고 생각하라고 이씨.
오, 나 좀 하는 듯.
어? <laughs> 그딴 소리 좀 하지 마. <laughs> 지금 운전한 지 이제 20분 됐는데 무슨 나 좀 하는 데냐 이씨.
지금 왼쪽에 붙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왼쪽에 다소 붙어 있지 지금. 근데 이러면 오른쪽에 붙어가지, 이러면 오른쪽에 붙어가지. <laughs>
뒤에 차 오는지 봐줘야 돼.
그걸 네가 보라고. 왜 내가 보냐고. 그거를 네가 봐야지.
아, 옆에 앉았잖아. 여기 뭐야?
자, 원형교차로야.
아씨, 어떡해.
가 가운데로. 자, 이거 지금 방지턱. 저 직진으로 빠져나갈 거야. 직진 방향으로. 브레이크를 밟아주거나 해야지. 지금 너무 빠르잖아. 어.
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,
야, 브레이크!
아니야. 아니, 한 바퀴 돌면 되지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니, 그게 너 지금 턴을 못 할 뻔했잖아.
미안.
잘 가네.
도로 보기가 너무 힘드네. 그니까 내가 길을 알면 조금 편할 것 같아. 어디 아는 길만 다닐 수도 있잖아, 한동안은.
그럴 수는 있는데 그런 운전을 하지 마. <laughs> 아는 도로만 갈 거면 운전을 왜 해. <laughs> 천천히.
오, 재밌는데? 가끔 하자. 내가 운전은 못하겠고 가끔 이렇게 10년 동안 연수시켜주는 차.
17분째 촬영 중인데 이봐, 왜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네. 아, 존나 무섭다 진짜. 그래도 해보라면 해야지.
진짜 실망하게 대단하다고 했잖아.
<laughs> 아, 좀 이따가 단톡방에 올려줘. 야, 너 대단하다 이러고.